유시민 작가께서 중요한 말씀을 여러 하셨습니다. 아마 이 내용이 주말 내내 화제일 것 같습니다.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어리석은 사람 있잖아요. 못됐고 어리석으면 진짜 대책이 없어요. 너 못된 놈인 거 내가 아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쪽이 좀 더 이익일걸? 이렇게 말해줄 수 있으면 그다음부터는 협상이 돼요. 이 사람은 불가능해요. 요구 조건을 말하지 않는 항공기 납치범. 이거는 이제 영화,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휴가 중인 에프비아이 요원이나 뭐 특수부대 요원이 몇 사람 사상자 나는 정도로 수습을 하잖아요.
그럼 납치를 왜 한 거야?
영화들 보면. 그 방식밖에 없는 게 아닌가? 강제로 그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
박근혜 탄핵 때는 처음부터 일사불란하게 탄핵으로 갔다고 착각하기 쉬운데 그때도 무수한 견해들이 있었어요.
국민의힘 이 정당이 존재할 자격이 없는 정당이에요. 이 당은 민주주의 정당이 아니에요. 지금 하는 꼴들을 봐요. 김영선이 좀 해주라 했는데 당에서 말이 많네. 다시 전화해갖고 해줘 하니까 해주는 당이 그게 정상적인 정당이에요. 진짜 부끄러운 줄도 몰라. 정상적인 정당이 아니에요. 윤석열 대통령 하는 모든 일을 복종하고 있잖아요. 아니 국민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잘 못한다고 야단치고 있고 육십 퍼센트가 이제 좀 하야해라 탄핵하라는 이 조건에서도 그것도 당원이 수십만 명이 책임당원이 있는 정당의 국회의원들이 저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저 정당을 우리가 민주주의 정치 시스템의 그런 자격 있는 일원으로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되냐. 이 당이 자기가 살기 위해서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거 말고는 길이 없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상황, 그걸 만들어줘야 돼요. 국민의힘 지지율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끌어내려버려야 돼요.
여덟 명만 넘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탄핵 발의하는 방향으로 가자. 또 한쪽에서는 임기 단축 개헌을 하자.
국힘 의원들한테는 차이가 없는 거라고 봐요. 근데 그 이치상 따지면 아니, 죄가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해봐야 알지. 특검을 해서 죄가 없을 수도 있잖아. 이 모든 것이 좌파 언론의 선동과 그런 좌파 유튜브의 조작과 선동당한 국민들의 오해와 이런 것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지고 이런 걸 수도 있잖아.
그렇지. 얼마나 억울할까.
그렇지.
빨리 특검 해드려야 되겠다.
좌파들의 선동에 이게 지금 막 국민들의 민심이 흔들리고 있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특검을 받아들이셔가지고 정말 깨끗하다는 걸 증명하셔야 됩니다. 이러면 역사에 성공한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건넬 방법이 없어.
네, 공감합니다. 나라가 이렇게 더 가다가는 정말 망할 것 같은 두려움이 듭니다. 어제 민주당이 공개한 녹취에서 명태균이 김건희에게 청와대 가면 되진다고 조언했다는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당시 아무 준비도 대책도 없이 강행된 대통령실 이전을 두고 탁월한 선택이라고 칭송했던 지식인과 언론인들은 이 녹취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윤두창의 거짓말은 앞으로 더욱 치명적인 사태로 이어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미국 삼십칠 대 대통령 닉슨이 탄핵 위기에서 사퇴한 결정적 이유는 도청이 아니라 거짓말이었습니다. 최고 통치자의 거짓말은 정부를 신뢰할 수 없게 함으로써 국가의 존립 기반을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실이 거짓말을 밥 먹듯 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지만 언론들은 이를 사소한 문제로 취급했습니다. 그러나 지지율이 결국 말해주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이제 레임덕을 뛰어넘어 정권의 종말을 향해 가고 있는데 여기서 칭찬 하나를 꼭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보수적이라는 갤럽에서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 모두 지지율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고구마 같았던 민주당에서 속이 시원한 민주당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난 민주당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해내고 있습니다. 물론 과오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당원들의 목소리를 듣고 당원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준 이재명 대표 덕분입니다. 제발 상식적인 판결로 이 대표와 민주진영의 많은 선배님들이 환하게 웃는 그날을 간절하게 기원하며 언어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